안녕하세요. 칠월 이십일 목요일장 지금 열두 시 삼십 분경인데 어, 이거에 대해서 비디오 블로그 좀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오늘 좀 깔끔해 보이는 이유는 좀 장이 짜증나서 샤워, 샤워 아니라 세수 한번 시원하게 하고 뭐 머리도 정돈하고 왔는데 어, 장이 많이 안 좋습니다. 오늘 특별히 어, 일드 캡 관련해서 어, 어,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네요. 저도 정확히 어, 와이씨씨가 뭔지 아직 몰라서 <clears throat> 음, 그래도 지금 아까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지수가 전반적으로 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가 잠겼네요. 그래도 여, <clears throat> 연기금이 좀 사면서 어느 정도 지수 방어는 어, 성공, 성공이라고 할까? 좀 하락폭이 줄어든, 줄어든 것 같아요. 일단 외국인도 좀 다시 사는 것 같고, 이게 전체적으로 모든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저는 어, 아침에 또 장난치러 <laughs> 들어갔다가 좀 호되게 맞아, 맞아가지고 음, 더 이상 장난은 안 치고 좀 침착하게 어, <clears throat> 그리드를 줄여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좀 상황을 좀 더 지켜볼 예정입니다. 네. 음, 그래도 현재까지는 어, 방어가 될 수 있는데 그게 어디까지 방어될지 모르, 모르고 지금 중국도 많이 떨어졌고 어제 미국장도 좀 하락했는데 금요일 오늘 저녁 같은 경우에 오늘 저녁에 미국이 어떻게 반응할지 몰라서 또 이런 음, 반응에 따라서 어, 장에 또 새로운 메타? 메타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메타가 열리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주식장이 cyclical 한 텀으로 봐가지고 팔월 달이 좀 안 좋다고 하네요. 그래서 팔월 같은 경우에 팔월인 지금 좀 조심할 생각이고, 음, 오늘, 오늘 아까 빠졌던 종목이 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가슴이 살짝 <laughs> 아픈데, 뭐 그래도 현금 비중을 늘렸다는, 늘렸다는 거로 지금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번 달 초에 있었던 한국 자금 한국 자금 정도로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번 달에 번 이유는 다 반납했습니다. <laughs> 이미. 네, 이번 달에 번 이자는 반납했지만 그래도 미국에서는 잘 올라오고 있어서 어느 정도 버티고 있지만 전달이랑 오늘 장난쳐서 그것만 좀 풀렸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게 안 따라오는 바람에 안타깝게도 네, 음, 이 정도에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른 포트는 이미 맞아서 <laughs> 이미 맞아서 어, 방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방어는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네, 저는 지금 다 대부분 다 한국 현금 비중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음, 추후에는 어떻게 할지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단 터치를 안 할 생각이고요. 한국에 있는 자금으로 미국에 갈지 아니면 한국에 있을지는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어요. 이 자금을 너무 놀게 해둘 생각은 없지만 지금 바로 판단이 안 서는 상태에서 오늘 또 투자해서 또 실수했잖아요. <laughs> 음, 물론 갬블이었지만 그래서 음, 좀 더 지켜보는 시간을 확실히 가지면서 좀 마음 편하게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득이 없지만 잃는 것보단 낫고 그 정확히 판단이 안 설 때는 어, 이득을 취하지 않는 방향으로 어제 말했지만 오늘 안 지켜지 <laughs> 오늘 안 지켜졌죠. 네. 어제 그런, 그런 방향으로 간다고 말했지만 어, 아쉽게도 그렇게 못해서 제 자신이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. 네. 음, 그래도 전체적으로 개인들이 음, 개인들이 좀 힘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. 지금 개인들이 오천억 정도 샀고, 음, 음? 맞지? 순매수, 순매수가 억인가? 오천억, 네. 오천억 원 샀고, 이제 뭐 다른 데 파는데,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. 이제 문제는 미국이 환율이 대부분 다른 데에 비해서 내려갔는데 원 환율이 아직 세요. 네. 엔달러 같은 것도 하락하고 대부분의 이엠은 하락했다고 제가 보고 있는데, 그리고 모든 상황이 안 좋, 안 좋고 중국, 중국, 홍콩, 어, 금도 이 퍼센트, 금도 이 퍼센트 떨어졌네요. 그리고 빅스 지수도 지금 아까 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보면 지금 어, 아, 이거는 뉴욕 빅스네. 음. 아, 이게 변동성이 상당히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전에 변동성이, 잠깐만요. 전에는 육 개월, 그래도 아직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네요. 팔월 십일일? 팔월 십일일 그때도 <clears throat> 제가 한번 맞은 기억이 있어서, 음, 오늘은 좀 조심해라 라고 조심하는 걸로 가고 싶습니다. 그래도 계속 손이 꿈틀락꿈틀락 하는데 위험한 것 같아요. 네. 지금 오늘 반응하다가는 더 이럴 수 있는 것 같아서, 물론 기회, 기회를 노리고 더 먹으려고 노력해 볼 수는 있지만, 그러다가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 또, 또 그 기본 자금이 힘들어지기 때문에, 음, 오늘은 좀 더 지켜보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전체 코스피가 이, 삼, 이 점, 지금 이, 열두 시 삼십팔 분인데 지금 이 점 팔, 이 점 팔, 이 점 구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아까 삼, 삼에서 사 퍼센트까지 하락했었나? 아주 안 좋거든요, 오늘. 음, 오늘 지금 한 두 달 전에 지수로 돌아온 거예요. 자, 저번 달인가? 네, 이천이백 대까지 내려왔고요. 이천이백구십이지만 그래도 이천이백 대까지 내려왔고, 이게 더 하락할 수도 있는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. 그래서 좋은, 차라리 지금 반응하지 말고 좋은 타이밍에 반응하자라는 게 지금 제 생각이긴 합니다. 음. 그래도 오늘 좀 들어갔다가 이득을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장이 하락해서 힘이, 힘이 너무 빠지고, 셀트리온 뭐 전체적으로 장이 올라오고 있긴 하네요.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마이너스, 아까 처음엔 많이 올랐다가 셀트리온 쪽이 한 삼 퍼센트씩 다 오르고 헬스, 헬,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한 육, 칠 퍼센트 올랐나. 음, 고점이 고, 아, 사 퍼센트, 사 퍼센트 올랐었네요. 사 퍼센트 올랐었는데 그래도 좀 안 좋은 상황이에요. 그래, 원달러가, 원달러는 계속 좀 오르고 있는, 있지만, 네, 오늘 어떻게 중국이 반, 아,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 반등하느냐가 좀 큰 시점인 것 같아요. 저도, 어, 세 시 정도에, 어, 미팅이 있어가지고 나가봐야 되는데, 음, 그래서 지금 세 시 마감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추가 투자를 못 하는 거고요. 제가 세 시 이십 분까지 봐야 되는데 미팅 시간까지 치면 한 두 시 반 정도에, 두 시 사십 분? 적어도 사십 분 정도에 나가야 돼서 근처긴 한데, 어, 그래서 어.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풋옵션을 많이 걸어놨어요. 네, 옵션을 만 개니까 만, 십, 천, 천만? 만, 십만, 천만, 억, 구백팔십칠억 개의 옵션을 걸어놨네요. 풋옵션을. 그래서 우리나라가 망한다로 엄청 걸어놨는데 이거를, 어, 이거를 과연 연기금에서 방어를 할 수 있을까? 음, 그리고 지금이 방어 시점인가? 네. 그리고 지금 이제 좀 걱정되는 게, 어, <clears throat> 대출 신용 비용이 많, 많아서 그 신용이 한 번 더 하락하면 완전 지수가 좀 폭락할 수 있을 위험성도 있어가지고, 그렇다고 제가 인버스까지는 걸기, 걸진 않았어요. 왜냐면 지금 이미 현금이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인버스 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, 뭐 반등의 여지도 있고, 음, 아직 피프티 피프티 같은 상황이어서, 음, 만약에 내일 하락의 조짐이 보이면 저는, 어, 어, 아마 내일, 음, 종목 몇 개를 select 해가지고, 어, 베팅한 다음에 큰 종목들로, 그리고 나머지는 좀 인버스 걸어가지고 헤지용으로 쓸 생각입니다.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. 아니면 월요일 장 시작할 때 좀 더 안전하게 금요일날 하지 말고 월요일 장 시작하면 그때, 음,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어떻게 됐냐. 그러니까 일단 아홉 시에서 열 시에 베팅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것 같아요. 네. 물론 거기에서 이제 이득이 아니면 이득을 극대화시킬 수 있, 있는 건 있, 있긴 하지만, 지금 계속 그렇게 초반에 약간 따라가기 하다가 지금 대연, 대인 거는 장이 안 좋다는 말이에요. 네. 계속 장이 꺾이는 상황이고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음. 지금, <laughs> 지금 제가 돈을 많이 넣었던 종목이 다 회복을 했네요. <laughs> 아, 아, 좀 요즘에 잘 안 맞네요. 요즘에 잘 안 맞고 힘든데.
엉덩이를 무겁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잘 안 풀리긴 하네요. 뭐 그래도 음, 네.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갑자기 힘이 쫙 빠지네요. 네. 음, 그러면 내일? 내일, 네, 내일도 한번 코멘트 남기도록 하고, 또 가서 좋은 종목 있거나 아니면 또 좋다고 평가되는 거 있으면 음, 다시. 아, 너무 이렇게 연연하다가 음, 멘탈이 나가는데 좀, 어, 좀 제 멘탈을 빨리 추스렸으면, 뭐 이렇게 멘탈을 빨리 추스려 가지고 이제 좋은 종목에 투자하게 되는 어, 타이밍이 왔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좀 주가 어, 장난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일 뵙겠습니다.